네, 다 들어오셨어요? 네, <laughs> 그러시겠죠. 다 들어오셨으면 인사하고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부터 세무사 주말 종합반 해가지고요. 재무회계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오늘 첫 시간이니까 제가 간단하게 오티 좀 할게요. 유인물 좀 나간 거 몇 개 있으시죠? 그거 어떻게 보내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거 두 개 좀 먼저 펴놓으시고 그 다음에 교재 한번 훑어보고 나서 바로 진도 나갈 겁니다. 일단 유인물 첫 번째로 저희가 강의 계획서 좀 같이 보실까요? 음, 강의 계획서 보시면 저희가 이제 상권과 하권 두 권이 준비된 거 알고 계시죠? 어, 당연히 몇 권부터 나가겠어요? 상권부터 나갑니다. 그래서 상권이 저희 시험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해요. 그래서 재무상태표를 주로 다루고 있는 게 상권이다 보니까 비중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아마 하권은 언제 정도 필요하냐면 칠월 달 좀 가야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필요하면 당연히 먼저 고지를 해드릴 건데 자본 파트 이후로 보시면 뒤에 가보면 거기 우리 D페이지 넘겨보실게요. 거기 십이 회차라고 해가지고 고객과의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이라고 적혀있는 부분 있으시죠? 여기서부터가 하권, 포괄손익계산서 부분이라서 한 칠월 달 정도에 필요하니까 뭐 지금은 처음 구매하셔서 두 권 다 받으셨을 거예요. 다음 주부터는 몇 권만 들고 오시면 된다. 예, 상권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저희는 요 교재 계속 끝까지 쓸 거니까요. 가능한 한 기본서를 최대한 자주 읽어보셔야 돼요. 어, 그리고 회계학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계산 문제가 조금 그래도 들어가 있는 파트긴 한데 의외로 말 문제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시험 문제예요. 열 문제는 오반데 한 여덟, 아홉 문제까지도 출제가 된 적이 최근에 있어요. 그래서 기본서 안 읽어보시고 나는 문제만 풀어서 합격해야지 못해요. 문제가 너무 길고 어려워서 차라리 말 문제를 잘 푸는 게 여러 각도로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한 기본서를 좀 많이 탐독해 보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리거든요. 요약집 보시면 여러 번 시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요약집 좋아하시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약된 걸 갖고 시험 문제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분명히 나중에도 기본서를 안 읽어봐서 후회하시는 부분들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본서는 최대한 많이 밑줄을 좀 그어드리고 할 거니까 어, 많지 않거든요. 조금 틈틈이 읽어보시는 거 제가 굉장히 추천드리는 방법이니까 우리는 기본서에서 뭔가 끝을 가야 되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돈 아깝지 않게 기본서를 다 볼 거니까요. 요거 잘 챙겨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거기 마지막에 적어놓은 게 있는데 계산기 필요한 거 알고 계시죠? 아, 다행히 이번 주는 좀 졸리실 건데 이번 주는 되게 이론적인 얘기만 해서 계산기가 이번 주는 필요 없어요. 근데 다음 주부터는 반드시 있으셔야 돼요. 계산기 안 가지고 오면은 그냥 전쟁에 총 안 들고 들어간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계산기 연습하셔야 되죠. 아, 나중에 가면 뭐가 또 발목을 잡냐면 계산기를 잘 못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너무 오래 걸려요, 계산이. 뭐 삼 더하기 삼이 이렇게 오래 <laughs> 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만 해야 돼요. 덧셈 뺄셈하고 나눗셈도 하고 해야 돼요. 요거 빨리 쓰면 그래도 시간 세이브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계산기 어떻게 쓰는지 저희가 그 밴드 아마 보내드린 거 있는데 거기 보면 계산기 사용 방법이라고 또 영상 하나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거 보시면 뭐 메모리 플러스 메모리 마이너스라는 기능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건 제가 수업 시간에 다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저희가 좀 시간이 타이트한 과정이라서 그거는 제가 조금 별도로 부탁을 드릴 거니까 계산기 갖고 오셔야 되는데 어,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요 계산기 보면 열두 자리냐 열네 자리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달라요.
저희 세무사 되실 거죠? 아, 적어도 몇 자리는 좀 썼으면 좋겠다. 십사라고 적혀 있는 걸 사시면 돼요. 그래서 십사 디짓이라고 그게 이제 그 어디까지 표기되는가 요거거든요. 열두 자리는 저희 다이소 가면 파는데 <laughs> 나중에 세무사 되실 때까지 쓰실 거죠. 아, 이거 정말 저는 뭐라고 그냥 토지라고 해요. 감가를 안 하거든요. <laughs> 지금까지 영구히 쓰고 있기 때문에 한번 사놓으시면 사실 돈 아깝을 정도는 아니에요. 어, 삼만 원에서 많으면 사, 오만 원 정도 하니까 요거는 열네 자리로 준비하시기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가능하면 요렇게 뭐 카시오, 제가 <laughs> 계산기 팔러 온 건 아닌데 <laughs> 조금 그래도 가격이 있는 걸 사실 안 밀려요. 그래서 너무 싸구려 사가지고 삑삑 소리 나면 나중 가면 그것 때문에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그냥 세무사 또는 회계사 수업용 해보시면 똑같은 계산기 많이 나오니까 그건 다음 주부터 준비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연습장도 뭐 가능하면 좀 갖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주부터는 항상 그거 두 개 들고 나오시는 거 당부 말씀 좀 드릴게요. 어, 그리고 뭐 저기 보시면 저희 계획서 초반에 제가 메일 주소를 적어놨는데 여기뿐만 아니고 정리노트에도 적어놨어요. 여러분들이 읽다 보면은 분명히 모르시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저한테 좀 질문을 많이 해주십사 해가지고 제가 메일 주소를 적어놨습니다. 물론 학원에서도 저희가 이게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는 좀 들어가기가 약간 불편한 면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좀 드릴게요. 메일 주소가 그 앞에 제 이름이 신은이라서 신은미인데 미만 빼고 그 두 글자 딴 거라서 아마 복잡하진 않을 겁니다. 그쪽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좀 이르게 드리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어, 계획서는 이렇게 보시고 요 진도를 제가 가능한 한 준수하겠지만 약간 좀 밀리는 경우는 있어요. 그래서 보강은 많아도 뭐 한 번, 음, 그래서 그 안에 최대한 끝내볼 거니까 어, 주차가 팍팍 넘어가거든요, 챕터가. 그래서 회차 빠지지 말고 잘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정리노트 좀 볼게요. 자, 요 정리노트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요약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거를 교재로 만들어서 팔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제가 다 정리한 거니까 요걸 가지고 다음 주에 summary를 합니다. 예, 저희가 이제 수업을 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오티하고 진도 바로 나가는데 다음 주 되면 그냥 바로 진도 나가면 여러분들 또 시간이 일주일 흐르는 게 은근히 크거든요. 그래서 한번 뭐 해봐야 돼요? 요약을 해야죠. 그래서 summary를 한 십 분 정도 할 건데 그때 이제 요거 쓸 거예요. 그래서 요거 틈틈이 가지고 다니시면 보면 되고 피디에프는 제가 다 업로드 그냥 무료로 해드리라고 했으니까 다운로드 받으시면 패드나 아니면 핸드폰에 좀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그럼 계속 쓸 거란 얘기죠. 예, 그래서 교재 뒤에 꽂아 두시든지 아니면 여기 잘 꽂아 두셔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노트는 오늘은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좀 쓸 자료니까 같이 좀 첨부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교재 관련한 부분 좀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뭐 다행히도 기준서가 크게 개정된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작년에 우리 수업 들으신 분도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작년 교재랑 같아요. 그래서 십일 판으로 아마 준비가 되셨을 겁니다. 예, 요 교재가 좀 굵죠. 근데 다 굵어요. 뭐 어느 교재가 좀 더 얇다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기준서, 뭐 기준서의 내용을 되게 잘 서술한 교재라서 저는 요 교재를 추천드리고 있으니까는 요거 쓰시면 되고, 대신 그래도 어디 어디에서 시험 문제 나오는지 좀 봐야 되니까 목차 좀 간단하게 보실까요? 음.
그 그냥 전체 목차 말고 요약 목차로 좀 보죠. 그냥 그 챕터 이름만 적혀 있는 거. 바로 한 한두 장 넘기면 나올 거예요. 보이시죠? 음, 거기 보시면 파트 일, 이, 삼, 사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희가 스물네 문제 일 차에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어, 그러면 어디에서 주로 나오는지 한번 훑어는 좀 볼게요. 오늘 하는 거에서도 문제가 거의 한두 문제 이상 나올 수 있는 파트예요. 첫 번째 보시면 일반이라고 해갖고 재무보고랑 국제회계 기준 적혀 있는 거 보이죠? 뭔 얘기 하겠어요? 회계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냥 귀만 열어두시고 저희가 배우는 기준의 특징은 아셔야 돼요. 그건 제가 별표를 할 거니까 그런 거 좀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챕터 이가 시험 문제 빈출이에요. 요거는 한두 문제가 무조건 이론 문제로 나오는 무슨 체계라고 적혀 있어요? 개념 체계죠. 그래서 제가 오늘 오면서도 약간 경기를 일으켰어요. 오늘 되게 <laughs> 지루한데 오늘 첫 주에 이거 하면 다 가시거든요. 근데 개념 체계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회계가 어떤 걸 기반해서 만들어져 있는지에 대한 그 정의 얘기예요. 그래서 좀 어렵긴 한데 이 파트는 제가 미리 얘기 드릴게요. 처음에 다 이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오늘 이번 주 딱 들어보고 안 될 것 같아. 그럼 다음 주에 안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적어도 두 번, 세 번 정도 회독했을 때 이해도가 확 높아지는 거지 처음부터 다 이해 안 된다고 댓글 쓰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그건 개념 체계잖아요. 이거는 어느 강사님이 오셔도 쉽지 않은 영역이니까 그냥 적어도 한 두세 번 정도를 읽었을 때 굉장히 효과적인 챕터라는 걸 제가 먼저 당부 드릴게요. 요거 하시고 그다음에 표시도 한 문제가 나와요. 요거는 그냥 그 어떻게 표시하는지를 설명하는 거라서 개념 체계보단 조금 더 수월하실 겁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이론적인 파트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주부터 이제 본 게임이죠. 자, 무슨 자산 보이세요? 유형자산이라고 해서 여기는 뭐 세 문제 많으면 네 문제까지 나온 적도 있고 특히 이 차 시험까지도 단골입니다. 아, 그 얘기를 안 들었다. 그쵸? 저희 일, 이 차 뭐 주제 다르지 않아요. 이 차 정도 됐을 때 고급 회계 조금 더 하시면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일 차에서 배운 거에서 큰 난이도 편차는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 잘하면 돼요. 일 차를 조금 이 차처럼 일 점 오 차처럼 하시면 이 차까지도 좀 수월하게 가요. 근데 너무 객관식이라고 객관식만 풀겠다. 굉장히 편협한 시각이죠. 저희는 어디까지 붙으셔야 돼요? 이 차부터 해주나. 이 차는 요걸 이제 퉁으로 물어봐요. 그래서 단락으로 물어보는 게 일 차면 이 차는 합쳐서. 그래서 주제는 똑같으니까 유형은 이 차까지 나오는 굉장히 중요 주제라고 별표를 좀 먼저 붙여두실게요. 유형까지는 잘하세요. 그리고 밑에 투부나 생물자산도 한 문제 정도 적어두시면 돼요. 그리고 무형자산 보이시죠? 요것도 이제 한 문제 정도 적어두시면 되고 챕터 칠은 별표 하나 붙일게요. 별표 붙이는 거는 주로 일, 이 차 공이 같이 나오는 주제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자산입니까? 재고자산이죠. 그렇죠? 객관식에선 한두 문제 정도 나오고 주관식에 이 차에서 좀 상당히 비중이 높아요. 어, 퉁으로 물어보기 좋거든요. 재고가 뭐예요?
재고죠, 뭐. 그쵸? <laughs> 아니, 항상 그렇다니까 제가 우스갯소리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문제에 대한 답을 쓰실 때 질문이 있으면 질문 한 번 더 쓰시는 게 맞지 않아요? 아닌가? 아, 그래서 재고인데 막 지어내요. 자기가 모르니까. 그래서 아, 상상을 하시는 게 아니고 재고는 재고죠. 그냥 팔기 위해 가지고 있는 거라서 사고 팔고 관리하는 것까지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래서 이런 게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차 정도까지도 나올 수 있는 주요 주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팔, 챕터 팔 요것도 이제 별표입니다. 무슨 자산이에요? 금융자산이죠. 여기가 이제 고비라고 합니다. 금융자산이 금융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주식 채권 얘기하겠죠. 이미 그 자체가 싫은데 그걸 회계 처리까지 배우시려고 하면 어려워요. 그래서 요것도 별표 하나 붙여두시고 어, 이 차에도 잘 나옵니다. 예, 통곡의 벽 같은 거예요. 예, 요걸 잘하시면 괜찮은데 금융이 좀 어렵습니다. 이해되시죠? 음, 그 다음에 금융부채도 하나 정도 나오고요. 음. 챕터 십의 충당부채, 롱발부채도 한 문제는 그냥 꾸준히 나옵니다. 음, 일 차 주제로 주로 나와요. 음, 지분상품과 자본도 한 문제에서 많으면 두 문제가량 나옵니다. 이해되시죠? 음, 오른쪽 갈게요. 챕터 십이 요것도 이제 별표예요. 고객과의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도 요거는 이제 일, 이 차 같이 나오는 주제고요. 요것도 조금 어려운 주제예요. 예, 요게 뭐 배우는 거냐면 저희가 기업 회계하는 거죠. 기업은 물건 팔아야 되죠. 그냥 파는 걸로 끝나요? 뭐 팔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단계가 있겠습니까? 단계가 있어요. 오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그 단계 단계별로 볼 게 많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세밀하게 보는 거라 조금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나머지 십삼, 십사는 묶어서 하나 정도 적어두실게요. 그 다음에 법인세, 요거는 별표예요. 요거는 일, 이 차 같이 나오는 거고, 어, 한 문제 정도 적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당이익도 하나 정도라고 적어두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되셨죠? 여기까지는 전반적으로 우리가 풀 수 있는 파트라고 부르고 밑에 기타 재무 보고에서는 챕터 십팔이 별표예요. 리스, 요거는 세무사 시험 이 차에 굉장히 자주 나와요. 오히려 회계사보다 세무사 시험에 많이 나오는 주제라고 흔히 얘기하는 게 리스입니다. 예, 그쵸? 리스도 조금 어렵긴 하지만 일, 이 차 다 나오는 거라서 한 문제는 꼭 적어둘게요. 음, 그 다음에 챕터 십구, 이십도 각각 한 문제씩이에요. 그리고 한 번만 더 별표할 게 이제 현금 흐름표가 별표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일 차 때는 대부분 그냥, 어, 뭘로 간다? 기세로 가는 거고요. <laughs> 이 차 때 가면 예, 좀 잘하셔야 되는 그런 파트예요. 어, 그래서 됐고 나머지는 이제 환율 변동 효과나 기타 재무 보고는 묶어서 하나 정도. 그러니까 나올 때도 있고 조금 나오지 않을 때도 있어서, 어, 우리가 객관식까지 갔을 때도 이제 아마 다루기가 조금 쉽지 않은 영역이실 겁니다. 특히 주말 종합반이라서 저희가 아무래도 누구보단 실수가 적어요. 예, 매일매일 이제 밥 먹듯이 하는 친구들보다는 실수가 적어서 여기 환율 변동 효과 요거는 저희가 다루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기타 재무 보고는 최대한 해볼 건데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요 정도 하시면 딱 이제 안정권 정도의 점수는 나올 거예요. 네, 목표는 뭐다?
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마 그 설명회 때도 얘기 드렸는데 처음부터 난 요건 안 해야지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하지 마세요. 그렇죠? 처음에는 어때요? 다 들어보세요. 다 들어보시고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면 한두 개 정도는 뺄 수 있죠. 근데 처음부터 본인을 나는 이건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다 사람이 하는 거고 충분히 이해 가능한 여지니까 노력은 어디까지 했으면 좋겠다. 최대한 마지막에 기타 재무보고까지는 좀 해주시길 좀 바랄게요. 이해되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수업 어떻게 나갈 건지에 대한 얘기 드렸고 저희가 수업 시간이 뭐 오십 분, 십 분 딱 끊기지 못하는데요. 한두 시, 처음 일 차 일 교시, 이 교시 때는 제가 십 분 정도 시간 드릴 수 있는데 뒤에 가면 제가 나갈 진도가 조금 밀려서 조금 시간 짧게 드릴 수 있어요. 그거는 좀 감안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이제 바로 수업 나갈 거니까 교재 사 페이지 좀 펴보시죠. 자, 사 페이지고요. 여기 화면은 제가 여기 밑줄 거달라고 하는 거니까 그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저희가 뭐 할 거냐? 음, 회계할 거죠. 그럼 회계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하고 요거 화면 다시 띄워드릴게요. 자, 뭐 할 거다? 예, 저희가 회계라는 걸 하죠. 어, 회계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laughs> 아무것도 안 떠오르죠. 그쵸? 저도 처음 공부할 때 뭐 회계가 뭐냐라고 했을 때는 저도 당연히 경영학과 전공을 했으니까 배웠을 때 별로 좋은 기억은 없어요. 그냥 분개 끊는 건 기억나시죠? 예, 회계 원리해서 뭐 차변 대변에 뭐 장부 기록하고 하는 거 그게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얘기는 맞아요. 그래서 예전의 회계는 대부분 장부 작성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크게 다르진 않았어요. 북이라고 하죠. 근데 요즘에는 장부를 누가 만들어줍니까? 홈택스가 만들어줍니다. 들어보셨죠? <laughs> 세무사의 미래. 예, 그래서 홈택스에선 요즘에 이제 다 나와요. 그냥 전화만 에이아르, 에이아르만 하면 요즘에는 좀 물론 금액이 크신 분은 복식부기 하셔야 돼요. 근데 금액이 좀 적으신 분들은 누가 다 알아서 해준다. 어, 요즘 홈택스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굉장히 잘 만들어줘요. 그렇기 때문에 장부 작성이라고 하는 요 기능은 굉장히 퇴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우리 세무사 합격하시면 기장이 한 축은 맞습니다. 기장거래처가 한 이백 개만 있으면 우리 먹고 살아요. 근데 그래도 장부 작성하는 기능은 많이 줄죠. 대신 회계는 요 장부에 뭘 쓸 거냐가 요즘은 더 중요하다 이겁니다. 회계는 당연히 무슨 정보를 제공해야 돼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우리 회계의 목적이다라고 해서 요즘에는 요런 기능적 측면보다는 뭘 좀 더 강조한다. 어떤 정보가 이용자에게 뭐 할 것이냐, 유용할 것이냐 라고 해서 회계의 목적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회계의 목적 이라고 하면 요거는 교재에 있으니까요. 지금은 좀 들어만 주세요. 자, 회계의 목적은 무슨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다.
예, 그죠. <laughs> 예, 그죠. 낯서시죠. 그죠? 예. 왜 이렇게 물어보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laughs> 유용한 정보의 제공이 있다. 그래서 회계는 가능한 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다라고 해서 관리회계의 목적은 뭐예요? 관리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원가회계의 목적은 뭐겠어요? 원가에 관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겁니다. 정보회계는요? 정부의 다양한 재정활동 관련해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목적이에요. 근데 앞에 앞에 타이틀이 다르죠. 정보회계, 원가회계, 관리회계, 재무회계. 그러면 왜 다를까요? 유용한 정보가 다르니까 그렇죠. 그렇죠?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려면 제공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제공하는 사람이 있으면 누가 있다? 이용자가 있겠죠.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아, 회계는 그렇다면 이용자가 있을 거니까 누구에게 유용한 정보를 줘야 돼요?